짜라 짜라 많이 사랑해주세요.
잘 쳤어 진짜.
스트라이크인 것 같은데? 야! 것 같은데?
숨이 잘 안 죽나 봐. 숨이 잘 안 죽네. 야, 무서운데 이거? 야, 진짜 무서워. 야, 야, 진짜 무서워. 야, 나 진짜 무섭다. 혹시 나너 좋아하냐? 오케이, 서기, 서기, 지민.
뭐 이게 뭔데?
또 지민이가 한 글씨 쓰잖아.
서기 있으면 앉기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앉기, 앉기 슈가.
자, 제- 제, 제가 이제
소보로빵. 소보로빵.
그럼 바로 가볼 거야. 제시어. 시, 아빠, 세, 세, 에, 쿵쿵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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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쿵쿵.
아, 나 먹었지. 근데 뭐 맛은 뭐 맛있어서.
정국아, 우리가 바로 승자 아니겠나?
그래, 나 콜라를 먹는다.
아, 야, 나 콜라, 콜라 없었어가지고.
어, 춤출게. Everybody clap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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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바람이 지나가. 너 보내야 하는데 난 울고 있다.
어, 너무 춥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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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어, 너무 추워. 바람이 분다.